제네바 개혁교회 오인용 목사입니다. 어, 이 시간에 그 말할 주제는 어, naver 카페 보면은 그 밴드 오브 퓨리탄스라고 하는 카페가 있습니다. 밴드 오브 퓨리탄스. 거기에 보면 이제 제가 한 굉장히 오랜 동안 에, 우리 교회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아주 정통 교리 신앙을 정확하게 제가 알려주는 그런 칼럼, 그 다음에 강의 영상, 그런 자료들이 거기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카페가 이제 옛날처럼 이제 카페가 이제 활성화하지는 않죠. 지금 시대는. 지금은 이제 이렇게 스마트폰, 영상 이게 많단 말이에요. 이거로 이제 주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접하니까. 근데 이제 어 제가 그 운영하는 그 또 우리 제네바 개혁교회, 그 다음에 또 우리 그 밴드 오브 퓨리탄스 이 카페에 들어가면은 굉장히 많은, 정말 엄청나게 많은 어 제 칼럼이나 설교가 강의 거기가 많이 있습니다. 좀 거기 가서 많은 좀 그 칼럼을 좀 읽고, 또 기독교 세계관 칼럼이나 기독교 세계관 강의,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설교, 이걸 좀 많이 좀 거기 가서 좀 많이 이렇게 하시면은 에, 에, 진짜 정말 기독교가 무엇인지, 참된 신앙이 무엇인지 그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카페에 좀 많은 분들이, 예전에는 카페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예전에는 뭐, 뭐, 에, 처음에 이제 카페 개설했을 때는 뭐 하루에 뭐 수백 명씩 막 굉장히 많이 들어왔죠. 매일매일 막 수백 명씩 들어오고, 또 굉장히 많이 사람들이 이제 조회도 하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스마트폰 시대가 되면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카페나 이런 데를 잘 이용을 안 해요. 그게 참 제가 볼 때 안타까워요. 왜냐하면 거기에 굉장히 엄청나게 예, 많은 좋은 자료들을 제가 많이 이렇게 놨는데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서 제가 이제 한번 이렇게 제 제네바 티비 제 개인 방송으로 좀 그거를 좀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밴드 오브 퓨리탄스, 거기에 많은 신앙에 도움되는 자료 많고, 또 질문 코너에 뭐 수백 엄청나게 많은 질문에 또 답을 제가 달아놔서 궁금한 거 있으면 거기 가서 한번 또 찾아보시면 궁금해하는 대부분의 것들이 이미 다 답을 제가 달아놨으니까 또 거기 가서 활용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예.